제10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어제 본문인 레위기 9장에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드린 최초의 제사가 소개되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이 그리고 전과 같이 규례대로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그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제사가 전심의 제사, 순종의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제물을 불사르는 그런 놀라운 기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레위기 10장에서는 아론의 두 아들 제사장이 사망을 하게 되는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라고 그 원인을 밝히고 있죠. 여기서 다른 불이라는 이 말은 성막 안에 있는 그 제단의 향로에서 취한 불이 아니라 밖에서 다른 데서 가져온 불씨로 지성소 안에 있는 향단에 불을 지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대로 제사를 드리지 않은 것이죠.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2절에 보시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앞선 레위기 9장에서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그 증거로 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제물을 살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불로 임하셨던 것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전혀 다른 분위기죠. 은혜의 불로 임하신 것이 아니라 심판의 불로 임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는 매일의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지난날 한 번의 순종, 지난날 한 번의 은혜로 안전을 보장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매일의 순종이 매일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은혜의 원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매일의 순종으로 매일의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1년 전에, 10년 전에 내가 젊었을 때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 아니에요. 그날의 은혜는 그날의 순종으로 받아서 누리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어쩌다가 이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습니까? 정확한 이유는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는 없으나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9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제 남은 제사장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레위기에서 유일하게 아론에게 직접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이 말씀을 직접 하셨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 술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 이 두 명의 제사장은 술을 마셨고 이로 인해서 분별력이 흐려졌고 여호와께 드릴 불을 구분하지 못하고 그렇게 실수를 저질렀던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절제와 분별력은 영적인 제사장인 오늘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분별력을 잃을 만큼, 일의 경중을 따질 수 없을 만큼 술은 사람을 둔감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는 술을 마시지 않는다 해서 본인과 관련이 없는 말씀으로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5장에 보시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 즉 세속주의에 젖어 사는 것을 술 취함과 연관시켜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불순종의 대가, 예배를 경시한 대가, 술에 취한 대가, 세상에 젖어 사는 대가가 매우 혹독했습니다. 예배의 영광과 제사장으로서 받은 영광이 큰 만큼 책임도 중요합니다. 맡은 직무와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맑은 정신으로 행하고 절제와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